부처님이 그 발우를 들고서 어, 밥을 청하는 이게 밥 주세요. 밥을 청한 것 같지만서도 이게 사실은 보시행이거든요. 이 법을 다 보여준 겁니다. 근데 그것을 확인하지 못하면은, 못하면 어떻게 물을 수밖에 없죠. 근데 부처님 밑에서 예를 들어서 이 공부를 하고 수행을 한다 보면은 수행 중에서 나오는 견해가 있어요. 수행 중에서도 견체가 생겨요. 그 견처는 외도에서 말하는 생겨나고 사라지는 분별하는 그러한 외도의 견체를 수행 중에서의 견처로서는 그것을 깨부실 수가 있는 거라고. 그게. 자기 문제는 해결하지 못해도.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요 문제를 해결하는 건데, 근데 공부를 하다 보면은 우리가 같은 수행자라고 할까 구도자라고 할까 도반을 만나게 될 때도 더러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기 전에는 부처님도 그렇고 사리불도 그렇고 목건련도 그렇고 마하가섭도 그렇고 다 외도입니다. 외도이긴 한데 어, 깨닫지를 못해서 그런 거죠. 그런데 깨닫고 나서 부처님 밑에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아, 그때는 법문을 듣고 공부를 해서 아, 저것이 아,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것은 그것은 소견을 가지고서 하는 거구나, 외도의 소견이구나를 알게 된다고. 그때는 공부를 한 수행의 견처로서 그것을 부술 수가 있다고. 그거를 분명히 알고 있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가장 먼저다. 그게 가장 중요하다. 왜 희유하다라고 하겠습니까? 일체의 모든 괴로움을 벗어났기 때문에 희유하다. 일체의 모든 괴로움이 여기에서 벗어나려고 했는데 이 일체의 괴로움이 벗어날 것이 아니고 이것이야말로 성스러운 진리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희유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번뇌를 벗어나겠습니까? 어떻게 번뇌를 제거하겠습니까? 번뇌를 제거하고 번뇌를 없앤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성스러운 것이 아니잖아요. 성스럽지 않으니까 버리는 것이고 성스럽지 않으니까 제거하는 거잖아요. 근데 부처님은 깨닫고 나서 보니까 괴로움이야말로 성스럽다라고 했거든요. 괴로움이야말로 성스럽기 때문에 버리는 것이 아니고 괴로움이야말로 성스럽기 때문에 제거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중생이고 부처다. 번뇌즉 보리다 그 말이에요.